시, 시모나, 모, 모델이 됐지만 나, 나는 바밤바.
저 선배님, 방금 그 바밤바 애드립 너무 재밌는데요. <laughs> 오늘은 시모나 광고입니다.
조크, 조크 다시 갈게요. 다시 빨리 가자, 빨리.
시모나, 모르고 먹으면 나름 바밤바.
컷!
시모나입니다. 예, 그 바밤바가 아니고요.
아이 알지 알지 재밌으라고. 사람들이 말라 있어 지금. 가 빨리. 어. 아, 아니 시모나 바밤 씨.
시모나, 모두 좋아하시죠? 나는
웃기지?
바밤바 말고 시밤.
바밤.
심은 안 날 것 같은데요.
음. 바밤바. 음.
네, 어떻게 해볼게.
아이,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. 나중에 밥 한 번 한 잔.
수고하셨습니다.
시, 시모나, 모, 모두가 좋아하는 나, 나의 최애 아이스크림은
시모나. 달콤한 꿀에 고소한 땅콩까지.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시모나.
해태 아이스크림.